또 새로운 한 주간이 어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 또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복된 나날이 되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묵도드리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같이 부르십시다. 삼백이십일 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우리 같이 부르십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십시다. 신명기 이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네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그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주일에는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어, 저희들이 생각해 보았는데 어, 여러 가지 이제 의미가 있습니다만 특별히 오늘 이 어제 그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는 사람은 어, 신체적으로 흠결 있는 사람은 어렵다. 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도 들어오지 못한다. 에돔 사람 에서의 후손에게는 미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고 있고 애굽 사람도 미워하지 말라. 너희가 그곳에 머물렀기 때문이라 하시면서 삼 대 후에는 총회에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위생에서도 그 관념이 철저해야 될 것, 정결한 삶의 환경을 유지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질서도 우리의 생활 처소도 정결하고 위생적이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우리가 읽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인생들인데 우리가 사는 것을 얼마나 정결하게 위생적으로 철저하게 관리하는가 하는 이런 문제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이제 감리사로 섬길 때 목회자 가운데 한 사람이 그렇게 늘 목사관을 깨끗이 관리하지 못해서 문제가 되던 사람이 있는데, 여러 가지 상담도 하고 감리사가 매주 가서 체크하고 다 그랬는데 결국은 감당하지 못해서 결국 목회직을 떠나게 된 그런 사람의 생각도 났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보시는 삶의 현장이라고 할 때 우리가 조금 더 정돈되고 정결하고 위생적인 삶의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어제 말씀을 읽으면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들어오면 역시 가난하고 소외된 자에 대한 배려가 오늘 말씀에도 계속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로는 종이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면 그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아라. 그리고 그로 하여금 머물 곳을 택하여 어, 머물게 하고 압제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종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물건처럼 여겨졌기 때문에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종이 만일 그런 압제를 피해서 도망했을 때는 주인에게 돌아가면 반드시 그에 따른 징벌이 따르게 될 것이기 때문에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아라. 그리고 어, 그가 있을 곳을 어, 택한다면 그곳에 머물게 하라. 그리고 압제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가난한 자, 또 힘들기 때문에 결국 종의 신분으로 떨어진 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것을 말씀하고 있는 본, 말씀입니다. 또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보면은 형제에게 꾸어주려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고 말합니다. 타국인들에는 너희가 이자를 받을 수가 있다. 그러나 같은 동족 형제들에게는 식물이든지 꾸어주는 모든 것들에 이자를 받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흔히 하는 말이 있지요. 꾸어줄 때는 잃을 각오를 하고 꾸어주라. 이것이 어, 건강한 인간 관계에서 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원리인 것 같습니다. 아, 재물이라든지 돈이 개입하면서 아름다웠던 사랑의 관계, 인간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많이 보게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기왕이 도와주려고 하면은 아예 받지 않을 것 생각하고 주라, 이런 말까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빌려줄 때 이자를 받지 말아라. 형제의 어려움이 어렵기 때문에, 형제나 자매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빌리는 건데 거기에 이자까지 더한다고 하면 그 어려움을 더 가중시켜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겪고 있는 가난과 어려움의 현실을 기억해서 그 이자를 받지 말라. 형제에 대한 따뜻한 배려를 권고하고 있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오늘 말씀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이 있으면 반드시 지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미루지 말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한 약속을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결국은 불순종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그런 자리에 이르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오히려 미루면 그것이 죄가 될 수 있다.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라고, 또 하나님 앞에 약속한 예물도 약속대로 지키라고 말씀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도원에 갈 때, 포도원에 가면 배불리 먹을 수 있다. 그러나 그릇에 따서 담지는 말아라. 또 이것 역시 가난한 자들에 대한 배려입니다. 배고픈 사람이 와서 마음껏 따먹을 수 있고 곡식 이삭도 먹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릇에 담아서 가져갈 수는 없다. 지금 내가 당한 배고픔의 현실은 얼마든지 그, 어, 포도나무라든지 곡식을 통해서 해결받을 수 있지만 가지고 싸가지고 가는 것까지는 허락이 안 되는 그런 말씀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역시 가난한 자들에 대한 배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한 사회가 되려고 하면 이렇게 한쪽 구석에서 가난하고 소외되는 이웃들에게 따뜻한 관심과 배려가 베풀어질 때 그 사회가 건강하고 공정한 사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소외되어지고 그 사람들의 요구와 필요가 무시되어진다고 하면 한쪽에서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을지 모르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슬픔과 아픔과 탄식이 되는 것입니다. 가지지 못한 사람, 가난한 자의 탄식에 우리 주님은 마음 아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살아가면서 그렇게 어려움 당하는 이웃이 있다고 하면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짐을 나누어지고 형제의 아픔을 싸매어주고 도움의 손길을 펴는 이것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이 성경의 말씀 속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가면서 우리의 형제, 우리의 이웃에 있는 사람들의 아픔과 눈물에 대해서 따뜻한 마음, 열린 마음 가지고 그 아픔을 함께 나누는 것, 이것이 정말 중요한 크리스찬의 삶의 길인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언젠가 교회를 섬길 때 어, 교회 성가대원 한 가정에 불이 났습니다. 그날 아주 몹시 겨울, 추운 겨울날이었는데 불이 나서 갑자기 갈 곳이 없이 어려워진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때 그분이 하셨던 예 가운데 이렇게 우리의 이웃들이 나를 케어하는 줄 몰랐다고, 그 안타까운 사정을 들은 이웃들이, 주변에 있는 모든 이웃들이 같이 손을 내밀고 음식을 해오고 머물 곳을 제공하고 연락하는 일을 도와주고 그런 걸 통해서 정말 아, 이웃사랑을 새롭게 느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어려움 당하는 가정들이 우리 주위에 있다고 하면 우리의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 따뜻한 사랑의 손길을 펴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로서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주님은 또한 오늘 우리 가운데 그렇게 가지지 못한 사람, 병든 사람, 없는 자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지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특별히 우리는 이 시대에 와서 그리스도인들에게서는 바로 그렇게 어렵고 가난하고 힘든 이웃을 돕는 것은 바로 우리 주님을 돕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 대한 사랑의 고백이기 때문에 이웃에 대한 사랑의 표현 또한 함께 나누는 이 일도 우리는 깊이 생각하고 그런 실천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또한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우리 말에, 우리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삶이 필요하지요. 말한 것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바로 거짓말 되는 것이지요. 거짓말은 신뢰 관계를 깨뜨린 것입니다. 믿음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는 그 사람을 믿을 수 없게 되는 비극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관계에서도 우리가 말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질 뿐만 아니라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어지는 가지지 못한 사람, 힘들고 어려운 사람에 대한 따뜻한 배려 인생, 그것 우리가 살아야 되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고, 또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인생이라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 우리가 사는 그 삶의 터전이 하나님 앞에서도 부끄럽지 않게 정결하고 깨끗한 관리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씀을 오늘 본문 속에서 살펴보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 안에서 승리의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살아간 저희 인생들이 온데 우리의 삶의 터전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정결한 것 되게 해 주시옵소서. 게으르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 앞에서 부끄럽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주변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 가지지 못한 사람들, 어려운 이웃들을 향해서 사랑의 손길을 펼 수 있으며 함께 나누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는 바로 이런 삶으로 부름받았다고 하는 것. 특별히 성경의 말씀 속에서 가난한 이웃을 돕는 것은 바로 주님에게 베푸는 사랑인 것을 기억하면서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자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주님을 기억하고 영접하고 따뜻하게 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를 통해서 이 세상이 보다 아름답고 살맛 나는 세상으로 갖고 가는데 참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인생도 주님께서 걸음걸음 지켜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사랑의 손길을 펴는 하루가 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Calvary 교회 속한 모든 성도들의 가정 가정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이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 위해 오늘 하루 은혜의 손길을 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